자, 이번에는 이제 프렌치 소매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프렌치라고 해서 음, 몸판하고 소매까지 이렇게 연결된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짧은 소매에서 긴 소매까지 다 이루어지겠는데요. 우선 한번 어, 형태를 잡아볼까요? 음. 자, 이제 이렇게 되면, 어, 우리가, 어, 보통 이제 몸판에서, 어, 다 그동안에는 떨어지는 소매를 했어요. 떨어지는 소매, 떨어지는 몸판에서 이제 진동이 있고 소매가 있는 상태에서 이제 소매를 다른, 그래서 이 진동의 소매를 다는 옷은 지금까지 우리가 쭉 공부해온 옷은 전부 세트인 소매예요. 세트인이라고 해서, 어, 몸판하고 소매를 따로 만들어서 진동선이 생기는 소매는 원피스가 됐든 투피스가 됐든 퍼프가 됐든 플레어가 됐든 모두 세트인이에요. 근데 이제 이번에는 프렌치 소매라는 것은 몸판에 소매가 그대로 연결돼서 만들어진 소매는 이제 프렌치 소매예요. 그러니까 몸에서부터 소매까지 연결된 옷을 프렌치라고 해요. 프렌치. 음. 그래서 보시면 우리가 소매가 이렇게 좀 짧게, 짧게, 어, 어, 그동안에 이제 쓰리 브레스 하면 이렇게 팠는데, 이렇게 짧게 three breath도 아니고 캡도 아닌 것이 이렇게 짧게 이제 붙으면서 소매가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 어, 요렇게 이제 옷이 만들어지죠. 어, 요렇게 만드는 게 이제 프렌치예요. 그래서 이렇게 짧게 형성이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이게 내가 반소매처럼 좀 내려와서 이렇게 이루어지면서 이렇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연결이 될 수도 있고요. 그죠? 음. 그러면서 이게 이제 또, 어, 뭐, 칠부 소매처럼 그대로 이제 또 연결되면서 이제, 어, 또 이렇게 해서, 그러면 이게, 이게 점점점 이렇게 내려와요. 몸이. 어, 그리고 이게 이제 긴 소매 이렇게 연, 연장됐으면 이제 뭐, 뭐 돌멘이라고도 하죠. 어, 그것도 다 프렌치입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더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군주름이 생기면서 이렇게 타이트하게 세면서 이제 손이 이제 이렇게 형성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어, 이거는, 어, 몸판에서, 어, 계속 연결되는 거예요. 어, 소매가, 어, 연결되는 그런 소매들을 프렌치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어, 조금 어깨선의 형태가 이제, 어, 니트에서는, 어, 우리가 기존의 어깨선을 그대로 이용해도 돼요. 니트 같은 경우는. 근데 우분, 우리가 일반적인 직물로 가지고 이제 프렌치 소매를 할 때는 그대로의 그 어깨선을 사용하면은 이렇게 당겨요. 옷이 당겨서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어깨선에 여유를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몸에서부터 그대로 연결되는 여기에 여유가 있어야 돼요. 여유가 없으면, 어, 니트는 상관이 없는데 우분일 경우에는 여유를 반드시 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원형이 약간 조금 바뀝니다. 한번 해볼까요? 좀 옆으로 밀게요. 음. 자, 그러면 이제 사이즈는, 어, 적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미, 어, 사이즈는 다 아, 아는 상태이고, 어, 위치를 잘 잡아서, 자, 한번 다시 사십에 삼십팔, 이십일. 음. 그 다음에 그대로 작아 내려와서, 음. 적어도 여유는 삼 센티미터에서 이십사. 음. 그 다음에 이제 앞판의 허리, 뒷판의 허리 잡아주고 그대로 이제 이십사, 어, 아래통이 이제 이렇게 이루어졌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이분의 등넓이, 등넓이를 이렇게 먼저 정해요. 어, 이분의, 어, 여기까지는 이제, 어, 똑같습니다. 어. 다음에 이제 목 사십이. 자, 이 점 삼 올라가죠. 이 점 삼, 어, 이렇게 올라갔어요. 자, 이때 이제 여유를 줘야 되는 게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반드시 여유를 일 센티미터를 올라가요. 이제 거꾸로 일 센티미터가 내려가는 게 아니고 일 센티미터가 위로 올라갑니다. 위로 올라가서 경계선이, 예, 어깨 경사선이 또 완만하게 이루어져요. 완만하게. 완만하게. 음, 완만하게 이루어지고, 자, 여기서부터 이제 이분의 어깨를 찾는데, 어깨에다가 여유를 또 이것도 줘야 돼요. 일 점 오 센티미터. 그래서 어깨에서 이렇게 흘러내리는 위의 여유와 위로 올라가는 여유와 내려가는 여유를 다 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는 또 일 점 오를 이제 반대로 또 이쪽으로 더 줍니다. 그래서 십구에서 일 점 오를 더 여유를 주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이십일 점 오가 되겠죠. 이십일, 이십, 십구에서, 어, 일 점 오의 여유를 줍니다. 음, 그러면 이십 점 오가 되겠죠. 이십 점 오. 어, 이십 점 오의 여유를 준 상태에서 이렇게 직각의 안내선. 음, 그래서 반드시 이제 일 점 오 여유를 줘야 돼요. 음. 그리고 이제 또 여기서는, 어, 이동이라는 것을 그냥 평행으로 그냥 일 센티미터를 주세요. 그래서 앞판을, 어, 그대로 이렇게 일 센티미터를 이렇게 똑같이 평행으로 주세요. 평행으로. 어, 그때는 이제 영 점 칠, 일 점 오였잖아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대로 일 센티미터를 평행으로 이제 이동을 주세요. 앞판을. 그런 다음에 이제 완성된 것은 이제 위로 영 점 오 마찬가지로 아래로 이제 영 점 오 이렇게. 그래서 내 선이 계속 평행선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영 점 오, 여기도 영 점 오. 이건 평행선이니까 내 선이 다 평행선이에요. 자, 이제 평행선을 다 줬어요. 자, 앞목은 다 마무리 칩시다. 자, 앞목점에서 칠 점 오 내려와 가지고, 어, 그대로 해주시면 되고요. 음, 목선을 마무리를 쳐놓자고요. 어. 그래서, 어, 이 지금은 여기를 안 해도 그리는 건 자꾸 원형이 눈에 익어야 되기 때문에, 예, 마무리를 다 깔끔하게 지어야 돼요. 자, 이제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갑니다. 어, 기준이 십오 센티미터예요. 성인에 한해서. 성인에 한해서 십오 센티미터 기준. 이건 기준점이에요. 기준점. 자, 이 기준점은 어디서 오냐면 삼분의 암홀선하고 비슷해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사분의 삼이라는, 어, 암홀을 잡잖아요. 암홀을 잡아서 이쪽에서 보면 십오하고 비슷한 위치거든요. 그래서 기준점을 성인 안에서 십오라는 선을 잡아주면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직각으로 얼만큼 내려오냐면 삼 센티미터가 내려와요. 그래서 삼 내지 육 센티미터까지 내려오기도 하는데 이게 많이 내려올수록 좀 불편해져요. 그래서 육까지 내려오는데 이게 그냥 일반적으로 삼 센티미터를 많이 내려와요. 삼 센티미터를 내려와서 기울기를, 어, 여기서 이렇게 잡아줍니다. 기울기를 이렇게, 음, 기울기를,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잡아주면 우리가 이제 길이를 뭐 칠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또 여기는, 어, 보통 우리가 반소매 한 이십 센티미터 했나요? 어, 이십 센티미터, 어, 중간, 어, 한 칠 부 소매, 칠 부 소매, 어, 뭐 요 정도, 요 정도에서 한 삼십오, 사십 센티미터, 긴 소매, 어, 오십오 센티미터, 뭐 이렇게 이제 우리가 길이 설정을 합시다. 칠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오십오 센티미터. 이 정도로 이제 길이 설정을 한번 쭉 해볼까요? 음, 한 군데다 다 그리죠, 뭐. 어, 따로따로 하지 말고. 그러면은, 자, 칠 센티미터는 어떻게 돼요? 여기서부터 일 점 오가 포함된 여기서 이제 이 일 점 오를 이제 포함한 여기서부터 해야지 일로 오면 안 됩니다. 그, 그 선에서 칠 센티미터가 내려오는 거예요. 칠 센티미터가 이렇게 내려와요. 칠 센티미터. 음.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 내려오면 이게 이렇게 끊어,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구멍 뚫려. 이렇게 해서 소매를 이렇게 그리면 얘가 구멍이 뚫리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자, 일단 이제 칠 센티미터에서 내려왔어요. 내려오면 앞판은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삼 센티미터가 또 내려와요. 삼 센티미터. 어, 삼 센티미터 내려와서, 자, 이번에는 이렇게 그려주는 거야, 앞판. 음. 그러니까 칠 센티미터라는 선에서 직각이 내려와서 만나는 지점에 삼 센티미터. 그래서 이제 이렇게 그려주면 어깨는 이제, 어, 이렇게 자연스러운 곡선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마무리를 쳐주면 돼요. 음. 그리고 이제 소매는 이건 이렇게 들어오는 거는, 이 들어오는 건 그 선을 쓰지 마시고 옆솔기를 이렇게 박다가 일 센티미터 정도를 남겨요. 일 센티미터. 어, 남긴 상태에서 뒷판은 그대로 이렇게 여기까지 그려주시면 되고요. 앞판은 직선에 가까운 곡선으로 마무리를 이렇게 져주시면 돼요. 그래야 구멍이 뚫리지 않는 소매가 나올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요거는 요게 요게 요 소매가 이제 이 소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몸판 뒤는 이렇게 뜨는 거고 앞판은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떠. 그러면은 여기는 다트를 넣을 수도 있고 안 넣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이런 옷은 좀 옷이 헐렁한 옷이기 때문에 그냥 앞처짐도 그냥 적당하게, 예, 한 반 정도를 향해서 이렇게 곡선 처리를 해서 앞처짐을 해줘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런 옷은 어차피 헐렁한 옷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어, 뒤가 되고 요렇게, 요렇게 해서 내려오면 이제 앞판이 되는, 어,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면은 이 옷은 이제 사이즈별로 우리가 이제, 어, 소매 길이별로 한번 대입을 해볼까요?
자, 이십 센티미터 소매는 이제 요즘 보통 반소매 길이죠. 반소매 길이가 이제 이렇게 내려왔어요. 내려오면 여기서 삼 센티미터가 또 내려오는 거예요. 완성된 길이에서 삼 센티미터가 내려와서 이제 앞어깨하고 또 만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게 뒷판, 이건 앞판. 그러면 이제 소매 부리는 여기 중앙에서, 중앙에서 뒷소매와 앞소매 중앙선에서 이 분의 소매 부리. 소매 부리. 그래서, 어, 십오 센티미터가 오면 되는 거예요. 십오 센티미터가. 그죠? 음, 십오 센티미터가 이제 온 다음에 여기서 이제 적당하게 이렇게 직각을 이렇게 그려요. 직각을 그리시고, 어, 그런 다음에 이제 이렇게, 어, 그리시면 돼요. 그래서, 어, 이런 프렌치 소매의 반소매는 실제 우리가 보통 한 이십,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의 이제 소매를 쓰잖아요. 근데 그 소매보다 더 길어 보여요. 옷을 만들면. 그래서 원래 이제 우리가, 어, 이제 일반적으로 입는 반소매보다 한 이, 삼 센티미터 좀 짧게 뜨는 게 더 보기 좋아요. 어, 보기 좋아요. 그래서 한 요 정도. 어, 우리가 한 느낌을 이십 센티미터 느낌이면 한 이, 삼 센티미터 짧은 상태에서 이제 소매를 이렇게 처리해 주는 게 더 보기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음, 사십 센티미터 한 소매를 한번 나가볼까요? 그럼 사십 센티미터면 거의 이만큼 내려오네요. 어, 거기서 또 역시 삼 센티미터가 가겠죠. 삼 센티미터 이루어진 데서 삼 센티미터에서 또 소매가 이렇게 연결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이제 팔통이니까, 소매통이니까, 어, 한 어느 정도 잡을까요? 한 십사 잡을까요? 어, 그래서 십사 정도를 이제 잡아주면 돼요. 십사 또는 한 십사, 십삼이어도 될 것 같아요. 어, 십삼, 십사 정도 하면 될 것 같은데 십삼 잡아볼게요. 어, 그러면 이게 이제 이십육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런 때는 여기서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의 기준선을 좀 잡아주세요. 이렇게 잡아서 소매통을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자연스럽게, 음, 이렇게 연결. 소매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제 뒷판, 앞으로 내려오면 앞판. 어, 별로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이제 긴 소매 같은 경우는 여기서 오십오 센티미터가 이제 내려오겠죠. 오십오 센티미터 내려오고, 그 다음에 역시 삼 센티미터 내려와서, 그러니까 항상 이루어진 끝에서 삼 센티미터에서 이렇게 앞, 앞 소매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다시 소매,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는 소매가 좀 타이트한 게 좋기 때문에, 어, 십 센티미터, 어, 보통 이제, 어, 손목이 이제, 어, 우리가 손목이, 손목 둘레가 십육이거든요. 어, 십육이면 한 이 센티미터 여유, 이, 이 내지 이제 사 센티미터 정도 여유를 줘가지고, 어, 우리가 조금 그래도, 어, 여유를 줬어요. 그래서 한 십 센티미터 잡은 거예요. 십 센티미터. 그래서 십 센티미터를 잡으면, 자, 이번에는 허리선에서, 허리선에서 약 칠 센티미터. 어, 위에서 내려오지 말고, 아까는 위에서 칠 센티미터 내려왔죠? 이거는 허리선에서, 허리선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올라와가지고, 그대로 이제, 어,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해주면, 어, 그대로 이제 소매까지 연결되는 그런 프렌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입었을 때, 어, 그대로 몸판하고 연결되는, 어, 그런 상태의 옷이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것을 사실 하나하나 각각 그려보는 게 이제 이게 공부도 되고 좋아요. 저는 이제, 어, 그대로 설명을 하려니까 이제 한 군데다 했지만 여러분들은, 어, 이것은 이제 sleeveless와 비슷한, 어, 약간의 캡 슬리브 길이의 그, 어, 어, 소매가 되는 거고, 요거는 반소매, 이건 칠부 소매, 이거는, 어, 긴, 어, 완성된, 어, 긴 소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어, 요것을 사실은 각각 한 장씩 그려보시고, 어, 그 중에 이제 하나를 선택해서, 어, 만들어 보시면 좋은데요. 어, 제가 이제, 어, 제일 짧은 것을 하나 이제, 어, 해봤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짧은 거, 어, 짧은 걸 가지고 이제, 예, 이렇게 파진 거고 시접은 이제 어깨 쪽에다 줬어요. 어, 뒤는, 어, 그 상태에서 이제 여기 일 센티미터 내려온 데까지 해서, 어, 시접을 줬거든요. 그럼 이것을 한번, 어, 붙여보면, 어, 어떤 현상이 되는지 한번 볼까요? 음. 아, 그러면 이제 이 상태에서 어깨선을 먼저 붙여보는 게 항상 좋다 그랬죠. 그래서 어깨선을 먼저, 어, 붙여보겠습니다. 그래서 어깨가, 어, 뒤가, 어, 실제 훨씬 길게 나와요, 앞판보다. 그래서 어깨 입체감을, 어깨점을 맞추면서 입체감을, 어, 그러니까 옷을 원단을 할 때는 앞에를 당겨서 뒤에다 맞추는 거예요. 앞을 당겨서 이제 뒤에다 맞추면 이렇게 어, 입체감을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입체감을 주면서, 어, 어, 옷을 만들면, 어, 옷이 자연스럽게 앞으로 이렇게 넘어오려는 자세가 되면서 어깨선이 그대로 이렇게 유지되면서 이렇게 옷이 넘어오게 돼 있어요. 그래야 옷이 편안하거든요. 어, 어, 이렇게 편안해지고, 옆술기는 이제 쭉 박다가 소매통 부분에 이제 물론, 어, 먼저 소매통 처리를 해야 되겠죠. 하신 다음에 옆술기를, 어, 이렇게, 예, 붙여주시면, 어, 간단하게, 어, 어, 프렌치가 이제 나와요. 그래서 소매가 이렇게, 그래서 팔이, 어, 그대로 이제, 예, 나오면, 자, 여기까지, 어, 주시는 거죠. 음, 음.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박으면 이제 팔이 이제 그대로 여기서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딱 맞추면 어깨선 넘어오면서 이렇게, 그래서 생각보다, 어, 편안한 옷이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옷은 아무래도 이렇게 헐렁한 옷이에요. 이렇게, 어, 그동안에 한 것처럼 옷이 몸, 일, 예, 몸에 밀착되는 옷은 아니고 약간 이제 헐렁한, 어, 그런, 어, 루즈한 그런 느낌의, 예, 옷들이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프렌치를, 어, 각각, 어, 쭉, 어, 길이별로 한번 대입을 해보세요.